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뽀입니다. 이번에 뽀의 그림 교실 시간에는 H로 소슈님께서 댓글로 H로 냉장고 그리기 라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 밑에 진짜 <laughs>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라고 댓글을 무진장 많이 써주셨어요. 그래서 H로 냉장고 그리기 한번 해볼까 해요. H로 냉장고 그리기. 냉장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아이고, H로 냉장고 한번 그려볼까요? 그럼 일단 H를 써야 되겠죠? H를 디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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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게, 짱 많이 크게 H를 써줍니다. H. 어떻게 보면 약간 냉장고 <laughs> 모양처럼 그려졌는데 H를 그려줘요. 자, 그러면 여기다 짝대기를 쭉쭉 그어줍니다. 여기다가 짝대기를 쭉쭉쭉쭉쭉. 그 밑에 약간 길이가 안 맞으니까 길이 맞춰서 한 번 더 쭉쭉쭉쭉쭉쭉 하고 그어줘요. 짠! 그리고 냉장고가 그냥 이렇게 있는 것보다 밑에 냉장고를 받쳐주는 밑에 약간 이런 네모 모양을 짠! 그려줍니다. 그러면 냉장고 틀이 되게 딱 잡혔어요. 벌써부터 잡혀있네요. 이제 손잡이를 그려줄 거예요. 손잡이. 근데 저는 위쪽 냉장고 문을 열어줄까 해요. 그냥 여기다가 손잡이를 그려도 되긴 하겠지만 밑에다가만 먼저 손잡이를 하나 그릴게요. 손잡이는 그냥 길쭉한 네모 있잖아요. 그리기가 어려우면 여러분들 11, 1, 2, 1을 이렇게 짝대기를 쭉 쭉 하나 그어줘요. 그리고 밑에를 딱 막아줍니다. 그럼 손잡이가 하나 완성이 됐어요. 위쪽은 문을 열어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냉장고 자체의 두께라는 걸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보다 작은 네모를 하나 그려줍니다. 짠! 짠! 네모! 짠짜잔! 네모를 그려주고요. 여기다가 문을 활짝 연 짠! 네모를 비스듬하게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요거에도 두께가 필요하니까 이렇게 한번 그어주고 여기랑 여기를 연결시켜주고 여기는 짝대기 일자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네모를, 손잡이가 있어야 되니까요. 손잡이 짜잔짠 해주고, 자, 그리고 여기를 연결해주는 딱 하고 만들어줍니다. 그럼 냉장고 문이 열려있는 게 완성이 돼요. 후다닥 후다닥 그려졌네요. 자, 그러면 우리 냉동실도 이렇게 그냥 한 칸으로 돼 있는 냉동실 말고 두 칸으로 된 냉동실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짝대기를 하나 쭉쭉 하고 그려줍니다. 짜잔짠 그려줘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넣어주고 싶은 냉동실에 넣을 음식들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저희 가족은 저희 엄마랑 동생이 아이스크림을 진짜 많이 좋아해요. 아이스크림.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스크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이스크림, 어떤 아이스크림으로 넣지? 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파는 막 이런 <laughs> 아이스크림, 30일 아이스크림 있잖아. 30일 아이스크림. 해. <laughs> 그 아이스크림. 그걸 여기다가, 아이스크림을 여기다가 짜잔 하고 아이스크림 넣어놨어요. <laughs> 저희 동생이랑 엄마가 그 아이스크림을 너무 좋아해서 아이스크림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우리 얼음 얼리는 통 있잖아요. 얼음 얼리는 통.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긋고, 이렇게 돌리게끔 되어 있는 얼음통. 그래서 얼음도 넣어주고, 또 그리고 냉동실에는 생선도 들어가잖아요. 생선, 빠바바파. 냉동 생선, 짠짠. 얼린 거, 꽝꽝 하고 얼린 거를 넣어주고, 또 뭐 넣지? 또 뭐가 있지? <laughs> 잘 모르겠다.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냉장고에서 밑에도 넣어주고 싶은 게 있으면 문을 연 걸로 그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음식을 가득가득 이렇게 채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것도 넣어줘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림 그린 거를 냉장고에 붙여놓았다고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내 캐릭터를 그린 걸 냉장고에 붙였다거나 <laughs> 짜잔짠 이렇게 해서 H로 냉장고 그리기를 완성했습니다. 뭐 벽에다가 여러가지 여러분들이 스티커 붙여도 되고 냉장고에 무늬 같은 거 넣어줘도 이쁘겠죠? 아무튼 저는 냉동실만 문을 열어서 생선 하나랑 아이스크림 통을 넣어줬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냉장고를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소슈님께서 아이디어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어 알파벳도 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 많이 많이 써주시면 그 알파벳 아이디어로 갖다가 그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쁘띠허브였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이쁜 가방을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마 가방은 동글동글한 가방이 될 것 같네요. 여기다가 요거를 연결시켜서 이렇게 그려줘요. 짜잔! 이렇게 연결시켜서 그려주고 이 위에 있는 이 짝대기를 쭉 그어줘요. 그래서 우리 스마일 할 때 웃고 있는 모습 있죠? 이걸로 이거를 쭉 하고 그려줍니다. 슉! 빠밤! 웃고 있어. 근데 웃는데 여기 뭔 이상한 줄 하나가 그어져 있네? 이걸로는 가방에 여러분들 액세서리 다 할 수도 있잖아요. 달고 다니는 학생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여기다가 꾸며줄 거예요. 뭐 저는 어떤 걸로 할까? 저는 여기다가 요걸 그리자.